여기서 우리 별 헤는 밤에서 별의 이런 이미지를 기억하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별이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먼저 기억을 해봅시다. 별이라고 하는 거는 아름다움, 순수한 어떤 동경의 대상, 내가 좀 본받고 따르고 싶어하는 대상이면서도 별을 보면서 이제 다른 사람들을 떠올리게 되죠. 화자의 추억을 환기하는 매개체로 보게 됩니다. 윤동주라고 하는 시인이 일제강점기 때 자기 반성을, 특히 뭐 자기 성찰 이런 것들을 많이 적는 시인이라는 것도 같이 기억하고 시작을 해볼게요. 계절이 지나가는 하늘에는 가을로 지금 가득 차 있죠. 그래서 이런 약간 처음부터 살짝 쓸쓸한 분위기를 만들게 되고요. 그래서 별들을 다 헤일 것 같은데 이 별의 가슴 속에 하나둘 새겨지는 별은 다 못해는 거는 쉬 아침이 오는 까닭이다. 어떤 현실의 제약, 그리고 내일 밤이 아직 나의 청춘이 다하지 않은 까닭. 그래서 내일 밤이 남아있다라고 여기 있거든요. 그래서 내일 밤이 남은 거는 마음의 여유, 아직 나의 청춘이 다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거는 미래에 대한 희망인데, 별이라고 하는 거에 담겨져 있는 대상이 무엇인고 보면 사랑, 추억, 쓸쓸함, 동경, 시, 어머니, 어머니 이런 거 말고도 여기를 또 계속해서 보게 되면은 아름다운 말 한마디씩 같이 불러보는데 어떤 소녀들의 이름, 계집애들의 이름, 뭐 어떤 어떤 이런 이런 가난한 이웃 사람들의 이름, 내가 좋아하는 어떤 동물들, 그리고 시인의 이름 이런 것들을 별을 보면서 떠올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 때문에 별이라고 하는 존재가 이제 내가 별을 보며 하는 생각이 가장 기본적인 큰 틀에서 보게 되는 건데, 이 부분이, 이 생각들이 뭔가 아름다운 과거에 대한 그리움으로 같이 이제 연결이 되면서 우리 화자가 되게 좀 뭔가 과거를 그리워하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게 되는 거죠. 특히 그리고 이 부분은 전체 시하고 다르게 산문적 진술을 하게 되어서 약간 리듬감이 변하는 부분이기도 하는 거죠. 근데 이 사람들은 어떻게 돼 있대? 너무나 멀리 있습니다. 별이 멀리 있듯이 라고 표현을 하고 있죠. 그래서 이런 존재들과의 거리감을 현재 표현을 하고 있어요. 거리감. 그러니까 어때? 얘네들이 나는 좋은데 같이 없으니까 현실은 더 힘들다 이런 표현이 되는 거지. 어머니, 그리고 당신은 멀리 북간도에 계십니다. 어머니하고도 또 역시 거리감인 거죠. 거리감. 근데 북간도라고 하는 정확한 지칭하는 이유는 뭐야? 이 물리적으로 엄마는 너무 떨어지게 되어 있고 그래서 엄마가 더 그립다라고 표현을 하는 거죠. 나는 무엇인지 그리워 많은 별빛이 내린 언덕 위에 내 이름자를 써보는 건데, 이 별빛이 내렸다라고 하죠. 내가 앞에서 좋아했던 그 모든 것들, 어떤 동경, 아름다움 이런 것들이 가득한 이 언덕에 나도 함께하고 싶어서 이름을 써본 거지. 그래서 이름을 써보다라고 하는 이 행위가 되게 중요한데요. 이름을 써보는 거. 우리 이 시에서 전체적인 내용 중에 여기서 이제 자기 성찰이 일어나는 부분이거든요. 자아 성찰을 했더니 어떤 기분이 들었어? 너무 이제 덮어버렸어. 왜 덮어버렸는가 보게 되면은 부끄러워서, 부끄러운 이름을 슬퍼하면서 이제 자아성찰을 하게 된 거죠. 그래서 윤동주에 대해서 기억해야 되죠. 무기력하게 살아가는 자신을 이제 좀 비판하는 그런 인물이었다는 거, 반성하는 인물이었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그런데 여기서 보면 벌레들이 슬퍼한다라고 했으니까 사실은 의인법인 거죠. 그러나 우리 윤동주 씨는 항상 그러나 뒤에 분위기가 바뀌니까 기억해야 되지. 겨울이 부정적인 시간이 지나고 긍정적인 어떤 새로운 시대가 오면 무덤이라고 하는 부정적 공간에 생명력이 가득한 잔디가 피어나는 것처럼 내 이름이 묻힌 언덕도 부정이지만 풀이 무성할 거예요. 생명력 넘쳐날 거예요. 이렇게 해석하는 거죠. 그래서 봄이 오면 생명력이 넘쳐날 수 있어 라고 하는 거죠. 봄이 오면 아직 안 왔다는 뜻이죠. 미래에 대한 희망을 기대하고 있음. 그걸 통해서 극복의지 이렇게 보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시 한 번 더 정리해보면 일단 주제, 아름다운 과거. 이 과거 좀 이상적이었죠. 이상에 대한 그리움, 자기 성찰 이런 거 있었고요. 특징, 계절 변화. 여기서 계절이 변하죠. 가을에서 겨울로, 그리고 다시 봄으로의 이야기가 과거, 현재, 미래와 매칭이 된다는 거. 그리고 상징적인 의미나 시어가 되게 많고, 상징적 시어 아니면은 뭐 이런 감정이, 그리고 문장 구조 반복, 그리고 대화체, 말 건네는 형식. 그래서 요 우리 별 헤는 밤하고 비슷하게 다른 사람한테 말 건네는 거, 우리 배운 것 중에는 뭐 뿌리에게 이런 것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말을 건네는 형식이었다. 같이 기억해 주시고, 윤동주 시는 워낙 이제 유명한 게 많고 그 배워야 되는 작품들도 많기 때문에 꼭 제대로 윤동주 자체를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